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채널 구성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저희 집에서 바라보는 저희 집 밖의 환경입니다. 채널은 Teams의 구조에 있어서 팀의 구조를 잠깐 다시 한번 보면은 Teams에서는 팀을 만들 수 있고요. 그 하부 조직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채널입니다. 채널 밑에는 또 탭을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하나의 팀 밑에는 여러 개의 채널을 만들 수 있고요. 이 채널 밑에는 또 여러 개의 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팀도 원한다면 여러 개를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크게 구조로 보면은 이 중간에 들어있는 것이 채널입니다. 팀 밑에 있는 것이 채널입니다. 팀의 뼈대로 기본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일반 채널입니다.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생성되고요. 또 커뮤니케이션과 협업을 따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즉 뭐냐 하면 단원, 예를 들어서 단원별로 1단원의 커뮤니케이션과 콜라보레이션 내용들을 구분해 나갈 수 있다는 거죠. 또는 만약에 프로젝트별로 한다고 하면 팀별로도 채널을 나누어 가지고 각 팀별로 커뮤니케이션과 콜라보레이션을 따로 가져가게 이렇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채널 안에는 여러 개의 탭으로 나눠질 수 있기 때문에 탭을 달리 구성할 수 있고요. 반면에 우리가 수업용 팀을 만들게 되면 과제가 기본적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채널에서는 과제를 탭에다가 과제 탭을 추가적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수업용 팀에는 이 과제를 만들 수 있는 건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제를 만들 수 있는 것은 전체 일반 탭에서 하나를 만들 수 있겠다. 그 외에는 내가 과제를 각 채널별로 과제 탭을 만들어 쓸 수는 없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채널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는 먼저 나중에 실습해 보겠지만 채널 중재자라고 있습니다. 중재자. 채널의 게시물을 올릴 수 있는 사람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사용자들은 게시물을 따로 올릴 수가 없고요. 오로지 중재자로 되어 있는 사람들만 게시물을 올릴 수 있도록 합니다. 사실 팀에서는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팀의 모든 사용자들은 각 모든 채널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요, 게시물을 모든 채널에 다 올릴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팀의 채널별로 권한을 따로따로 줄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는데요. 현재까지, 그러니까 현재가 2019년 9월 현재까지 기본적으로 채널별로 권한은 따로 줄 수가 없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채널별로 만약에 권한을 주고 싶다고 하면 아예 채널을 만들지 말고 새로운 팀을 만들어서 그 권한을 주고 싶은 사용자들만 따로 추가해서 이렇게 만들라고 합니다. 현재까지는요. 근데 많은 지금 Teams 사용자들이 이 채널별로 권한을 달라고 했는데, 권한을 줄 수 있는 단 하나가 뭐냐면은 중재자 권한을 통해서 게시물을 올릴 수 있는 사용자를 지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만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또 뭐 세팅해 가지고 회신을 게시물을 누구든지 올릴 수 있도록 하겠다. 아니면은 회신도 못 하겠다. 그렇게 다 만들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관리해서 그것들을 하고요. 그 다음에 채널을 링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우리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코드가 없다. 그러면은 코드를 안 만들고 코드를 이렇게 알려주기가 좀 불편하다. 그렇게 하면 링크를 이용해 가지고 제공해 주면은 그 사람들이 그 링크를 가지고 들어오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메뉴가 뭐냐면 표시라는 메뉴인데요. 표시는 채널에 기본적으로 채널 해당되는 채널을 팀 하부 조직으로 이렇게 보여줄 건지 아니면 숨김으로 나타낼 건지를 정하는 부분입니다. 뭐 그렇게 많이 이렇게 사용하지는 않고요. 일반적으로 채널이 굉장히 많다 그러면은 어떤 채널들은 내가 기본적으로 보여주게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채널들은 감춰주도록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감춰준다고 해서 접근을 못한다는 것은 의미는 아닙니다. 그냥 보여지는 것만 안 보여지고요. 내가 그것들 또 열면은 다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메일 보내기. 팀으로 메일을 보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팀도 사실은 일반 채널이 하나 만들어지고 채널로 하나 이상의 채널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팀에 만약에 메일을 보내게 되면 어느 채널에 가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각 채널별로 메일 주소가 따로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메일을 보낼 수 있고요. 메일을 보내게 되면은 EML 형식으로 파일로 저장되게 됩니다. 또 채널 삭제할 수 있습니다. 삭제하면은 협업과 커뮤니케이션 내용들은 삭제되지만 이 파일은 보관됩니다. 왜냐하면 채널은 원드라이브와 쉐어포인트에 어떻게 저장되냐면 폴더 단위로 저장되거든요. 그래서 채널을 삭제하더라도 파일이나 그 하부 조직에 있는 폴더들은 그대로 저장이 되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채널 알림이 있는데요. 채널 알림은 채널 게시물 내용을 내가 알림을 통해서 받거나 아니면 활동만 나타날지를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채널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런 기본적으로 팀을 만들게 되면은 일반 채널이 만들어지고요. 내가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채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요거는 단원별로 1단원, 2단원, 3단원 이렇게 단원별로도 구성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팀별로도 이렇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팀, 팀, 팀 이름 팀별로 구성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채널 구성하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채널 구성하기 조금 더 남은 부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